이번 순서는 몽구타임입니다. 몽구. 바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는 어, 새누리당 어, 지도부들께서 이자 우리 성주군을 방문한다고 하길래 송환의 심정으로 우리 성주 국민들의 마음에서 사드를 찬성하는 새누리당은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어, 그런 심정을 담아서 우리 새누리당 장례를 치르는 어, 퍼포먼스를 우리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돌아섰네 돌아섰어 성주 민심이 돌아섰네.
들어갈게. 아니 그 민경욱 새누리당 의원은 사드 레이더 앞에서 참외 먹겠다고.
그거는 미친놈.
예.
아니, 한마디로 미친놈.
예.
떠난 민심이 언제 올고.
새누리당 왜 미쳤어? 이 품으로 왜 와? 앞으로 가라! 정문으로 가자! 정문으로 가자!
원내 대표님 이건 아니죠?
이 부분으로 오지 말고 정정당당하도록 정문으로 가라! 정문으로 가, 정문으로. 사드 배치 찬성하는 새누리당에게 대작두를 대령하라! 대작두를 대령하라!
밀지마! 밀지 마! 할머니들만 듣고 가라! 쪽팔린다! 새누리당 쪽팔린다! 강현아 여기 좀 비켜라!
니네도 다 지옥 갈 거야!
자, 오늘의 이것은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부의 우리와의 우리 마음속의 죽음입니다, 여러분. 맞죠?
뭐 지난 대선 때 그 성주가 박근혜 그 득표율이 전국 사 위였거든요.
네.
팔십육 퍼센트에 열렸는데 지금 가서 물어보면 내년 대선 때 기대하라고.
제가 어저께 야간 편집국장이었는데 저 기사가 이제 들어와서 성주해서 새누리당 장례식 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보니까 개누리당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누리당 장례식으로 써야 됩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잠깐 고민했었어요.
그리고 주민들의 그 단결력이 진짜 탄탄해요. 그냥 처음하고 지금까지 매일 이제 촛불 집회하는데 매일 꽉 차거든요. 그 군청 앞 마당이.
그 자기가 살던 곳이 예전과 달라지는 거잖아요. 물러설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자, 이건 뭡니까?
이건 위, 그 뭐지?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어떻게 무, 무슨 짓을 했는지 그 영상, 증언하는 영상.
피해자 기만하며 재단 강행하는 한국 정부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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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예, 일본군 위안부 관련해서 예, 한일 외무장관의 졸속 합의가 이루어진 지 이제 칠 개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여기 나와 계신 할머니들을 비롯해서 피해자 할머니들이 거부하고 반대하고 그리고 모든 시민사회단체들이 나서서 반대하면서 십이 팔 한일 합의를 무효화시키라는 것을 지난 칠 개월 동안 저희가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난주에는 정말 어처구니, 어처구니 없는 일이 예, 벌어졌습니다. 지난주에 예, 서울, 서울 지역과 경기 지역에 거주하는 할머니들이 저희 정대협 사무실로 전화를 해왔습니다. 외교부에서 전화가 와서 예, 점심 식사를 접대한다고 하면서 나오라고 하는데 이것이 어떤 일이냐, 어떻게 된 일이냐 하면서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어서 저희 사무실로 예, 문의 전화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한 분의 할머니만이 아니라 몇 분의 할머니들한테서 그런 전화가 왔고, 그리고 심지어는 그 할머니들의 손녀, 손녀딸이나 그 다음에 그 아들, 지인한테까지도 전화가 와서 점심 대접을 할 테니까 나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들은 재단 출범을 앞두고 있다라는 사실은 설명 듣지도 못한 채 단지 점심 대접을 한다니까 나오라고 했다고 할머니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할머니들이 아파서 못 나간다고 하니까 이미 다른 할머니들도 다 나오시기로 되어 있으니까 나오라고 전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여가부에서 전화가 왔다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어, 식사 대접을 할 테니 어, 서울로 올라와라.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어, 내가 거동도 불편하고 가지를 못하겠는데 왜 내가 거길 가느냐 했더니 어, 거기에 오시면 테이프, 테이프 커팅도 하고 의자에 앉아 있으면은 돈도 준다. 돈도 준다. 돈을 줄 테니 오셔라. 어, 그러면은 돈을 주려면은 통장에 놓줘라. 근데 통장에 놓주는 건 안 되고 본인이 직접 와야 돈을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늙은이들을 일본하고 싸우는 것도 지금 막 힘이 드는데 왜 맨날 다니면서 할머니들을 괴롭히고 이 더운 날씨에 이런 어? 기자회견까지 하도록 맹겁니까? 이거 우리 정부가 잘하는 짓입니까? 대통령도 맨날 대통령 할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얼마 안 남았어요. 대통령 밑에 일하는 사람도 치마폭에 뭉치서 할 말 못하고 살지 말고 할 말은 하고 살아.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고 되는 거는 되는 것이다. 절대적 이거는 안 되는 일입니다. 자기네들이 뭐 자기네들 마음대로 할머니들을 무시하지 말라고. 우리들 뒤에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앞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왜 그래 죽어야 됩니까? 내가 왜 당해야 됩니까? 여러분 말 좀 해주세요. 말 좀 해주세요. 왜 정부가 우리를 죽이려고 합니까?
우리 정부와 일본 정부와 합의한 그 위안부 관련 재단을 만드는데 그 행사에 밥 먹고 돈 받으러 오라고 속인 거네요?
네네, 맞아요.
그걸 들켜버린 거네?
네.
어, 진짜 나쁜 새끼들이네.
근데 그 할머니들이 손을 일제강점기 때 일본군한테 끌려갈 때 저런 식으로 끌려갔거든요.
그 우상호 더민주 원내대표도 그 표현을 그대로 썼어요. 좀 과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정부가 할머니들한테 예전에 일본 놈들이 했던 그 방식대로 그렇게 하냐라는 얘기를 했죠.
할머니들이 그 밥 준다고 그래서 가까이 사신 분 갔으면은 그 행사 재단에 할머니들이 참 동의하는 의미로 참석했다고 또 선전했을 거 아니야.
그쵸.
당연히 그랬겠지.
그렇지.
네.
할머니들 사이에 여기에 동의하는 할머니들도 있고 반대하는 할머니들도 있다.
그렇게 만약 서, 사람이 적으면 그렇게 했을 것이고 다 참석했으면 이것으로 합의가 됐다고 말할 것이고 그런 사기를 치려고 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겠죠.
네.
진짜 나쁜 새끼들이지.
진짜 나쁜, 네.
확실하게 얘기해. 진짜 나쁜 새끼라고. <laughs> 총수처럼 얘기를 해.
해봐. 진짜 나쁜?
놈.
<laughs> 다 아시죠? 파리 여행 가실 땐 파리 별장이 다른 곳과의 차이점은 뭐냐면 원래 사람들이 파리 현주민들이 살던 곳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나이가 들어서 은퇴해서 서울, 어, 파리 외곽으로 빠져 살고 싶다. 근데 집이 낮다. 이렇게 내놓는 집들이라 가구들이 그냥 자기가 살던 가구들이 그냥 있는 거예요. 거기에 우리나라 밥솥이 있다는 거지.
코코스 글랜스 주스입니다. 채소와 과일로 즙내서 먹기 졸라 귀찮습니다. 그렇다고 즙낸 걸 찾아 사 먹자니 판매하는 곳이 많이 없답니다. 비싸고. 코코스 글랜스 주스는 물을 포함한 어떤 첨가물도 넣지 않고 오로지 과일 착즙, 채소 착즙, 십이 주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이백오십 밀리리터 한 병당 육천 원대인 다른 제품들보다 압도적으로 싼 삼천팔백 원의 가격으로 꾸준히 드실 수 있답니다. 귀차니즘 없이 주머니 사정 생각하며 먹을 수 있는 코코스 글랜스 주스, 딴지마켓의 즙통령으로 밀어주세요.
자, 두 번째 피피엘은 처음 들어본 단어인데 트래북입니다. 트래북. 이게 뭐냐면 트래블과 책, 북의 합성어인데 어, 책을 냈던 사람하고 같이 여행을 떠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부동산 책을 낸 사람과 땅을 보러 다닙니다. <laughs> 혹은 카페 창업으로 대박을 낸 사람들하고 카페 창업 여행을 떠난다. 예를 들면 이런 컨셉인 거예요. 그런데 팔월 이십칠일 날 떠날 여행은 전주 레시피라고 하는, 어, 그 레시피 책을 낸 사람들과 맛집을 돌아다니며 하루에 열 끼를 먹어보, 뭐 열 끼를 먹어. 하루 열 끼를 먹어보는 전주 여행입니다. 네. 문의는 노매드 딴지 관광청으로 해주십시오. 어, 여기 전화번호 나왔나요? 어, 전화번호 여기 있습니다. 새로운 컨셉이네요.
아니요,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피피엘은 아니고 시청자 감사 이벤트. 한겨레에서 로이터 사진전을 진행 중이거든요. 유월 이십오일 오픈했는데 삼만 명이 다녀갔답니다. 세상의 드라마를 기록하다, 이런 타이틀로 하고 있고요. 어, 예술의 전당 한가람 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데 파파이스 시청자분들 열 커플을 모십니다. 파파이스 공식 페이스북에 어, 파파이스 리뷰를 남겨주시면, 성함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해서 로이터 사진전 관람권 두 매씩을 보내드립니다.
증언하는 영상.
피해자 기만하며 재단 강행하는 한국 정부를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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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지난 십이월 이십팔일 예, 일본군 위안부 관련해서 예, 한일 외무장관의 졸속 합의가 이루어진 지 이제 칠 개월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모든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여기 나와 계신 할머니들을 비롯해서 피해자 할머니들이 거부하고 반대하고 그리고 모든 시민사회단체들이 나서서 반대하면서 십이 팔 한일 합의를 무효화시키라는 것을 지난 칠 개월 동안 저희가 활동을 전개해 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난주에는 정말 어처구니, 어처구니 없는 일이 예, 벌어졌습니다. 지난주에 예, 서울, 서울 지역과 경기 지역에 거주하는 할머니들이 저희 정대협 사무실로 전화를 해왔습니다. 외교부에서
할머니들만 듣고 가라! 쪽팔린다! 개소리나 쪽팔린다! 성현아 여기 좀 비켜라!
니네도 다 지옥 갈 거야!
자, 오늘의 이것은 새누리당과 박근혜 정부의 우리와의 우리 마음속에 죽음이
힘이 언제 올고
개누리당 왜 미쳤어? 이 품으로 왜 와? 앞으로 가라! 정문으로 가자! 정문으로 가자!
원내 대표님 이건 아니죠?
이 부분으로 오지 말고 정정당당하면은
정문으로, 정문으로 개구멍을 아니지. 정문으로 가, 정문으로.
사드 배치 찬성하는 개누리당에게 대작두를 대령하라! 대작두를 대령하라!
민경욱이다 여러분, 맞죠?
뭐 지난 대선 때 그 성주가 박근혜 그 득표율이 전국 사 위였거든요.
네.
팔십육 퍼센트 예, 열렸는데 지금 가서 물어보면 내년 대선 때 기대하라고.
제가 어저께 야간 편집국장이었는데 저 기사가 이제 들어와서 성주에서 새누리당 장례식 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보니까 개누리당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개누리당 장례식으로 써야 됩니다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어서 잠깐 고민했었어요.
그리고 주민들의 그 단결력이 진짜 탄탄해요. 그냥 처음하고 지금까지 매일 이제 촛불 집회하는데 매일 꽉 차거든요. 그 군청 앞 마당이.
그 자기가 살던 곳이 예전과 달라지는 거잖아요. 물러설 수가 없는 거죠, 사실은. 자, 이건 뭡니까?
이건 유, 그 뭐지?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을 어떻게 무, 무슨 짓을 했는지 그 영상.
이번 순서는 몽구 타임입니다. 몽구. 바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 자리는 어, 새누리당 어, 지도부들께서 이자 우리 성주군을 방문한다고 하길래 송환의 심정으로 우리 성주 국민들의 마음에서 사드를 찬성하는 새누리당은 더 이상 우리에게 필요 없다는 어, 그런 심정을 담아서 우리 새누리당 장례를 치르는 어, 퍼포먼스를 우리 국민들이 자발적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돌아섰네 돌아섰어 성주 민심이 돌아섰네.
아니 그 민경욱 새누리당 의원은 사드 레이더 앞에서 참외 먹겠다고.
그거는 미친놈.
예.
아니, 한마디로 미친놈.
네.
떠난.